허리에 관한 속설들 한 번쯤은 들어보신 적이 있을 텐데요. 하지만 검증되지 않은 속설들을 무작정 따라하다 보면 오히려 허리 건강을 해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됩니다. 허리 건강에 대한 속설, 어디까지 진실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경외과 전문의 강관수입니다. 수술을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거부하라는 뜻은 아니고요. 신경 압박이 심하지 않고 신경마비가 없는 경우에는 여러 가지 비수술적 치료로 통증을 완화시키고 운동치료로 병의 진행을 막는 것이 최선입니다. 하지만 신경 압박이 심한 경우는 조기에 수술을 하시는 게 좋은데요. 수술 시기를 놓쳐 신경이 변성이 되면 아무리 수술이 잘 돼도 신경 후유증이 많이 남고 오래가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 여부 판단 및 수술 방법은 두 명 이상의 척추의사에게 진단받아보고 결론을 내시는 게 좋겠습니다. 적절한 강도의 마사지는 물리치료처럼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류순환을 좋게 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발로 밟는 마사지나 무게를 실어서 올라가는 마사지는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특히 급성 요통이 있는 경우 근육이 경직되어 있고 디스크의 염증 반응으로 부종이 있는 경우 강한 마사지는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고 골다공증이 있는 경우는 압박골절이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급성 요통의 경우 허리 근육을 지지해 통증을 감소시킬 수 있어 도움이 되지만 오래 착용하는 경우에는 주위 근육이 악화되어 척추 관절에 무리를 주고 통증이 지속되어 보조기 없이 생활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급성 요통이 있는 경우에만 이 주 이내로 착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바닥에서 자는 것보다 침대에서 자는 게 좋은데요. 오래되어 푹 꺼지거나 너무 딱딱한 침대는 좋지 않습니다. 허리뼈는 앞으로 굽어있는 전만을 이루는데 너무 푹신한 침대는 엉덩이가 아래로 빠져 전만이 심해지고 딱딱한 침대는 척추 고유의 굴절을 유지하지 못해 허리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허리 통증이 있는 경우 무릎 사이에 베개를 끼고 옆으로 주무시는 게 좋은데요. 바닥에서 주무시거나 딱딱한 침대, 돌침대의 경우에는 바닥에서 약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의 요를 깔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거꾸리가 아픈 허리를 조금 편하게 해주는 것은 맞습니다. 견인치료나 무중력 감압치료와 같이 허리가 늘어나면서 디스크에 가해지는 압력이 줄어 허리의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디스크의 압력이 줄면서 주변의 영양분이 디스크 안쪽으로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일반적으로 병원에서 하는 견인치료는 몸무게의 사분의 일 정도로 시행했을 때 제한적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거꾸리 운동을 물구나무처럼 하게 되면 최소 몸무게의 반 이상이 걸리기 때문에 허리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혈압이 높거나 녹내장이 있는 환자라면 거꾸리 운동은 반드시 피해야 되겠습니다.
만성요통의 경우에는 온찜질이 효과적이지만 급성요통의 경우에는 냉찜질이 좋습니다. 급성요통은 대부분 허리의 인대 손상이나 근육의 긴장 또는 염증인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 경우 냉찜질로 이완된 혈압, 혈관을 수축하여 염증 반응을 지연시키고 대사 기능을 안정화시켜 통증이 경감되기 때문에 냉찜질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 근데 이때 온찜질을 하게 되면 혈액순환이 증가하면서 근육이 이완되고 염증 반응이 촉진돼 통증이 더 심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만성 통증의 경우에는 온찜, 온찜질로 환부를 따뜻하게 하고 혈액량을 증가시켜 근육의 긴장을 완화시킬 수 있겠습니다. 디스크에 가장 무리가 되는 동작은 허리를 앞으로 구부리면서 회전시키는 자세인데요. 서 있을 때 디스크에 걸리는 압력을 백이라고 가정을 하면 의자에 앉으면 백오십 정도, 바닥에 앉거나 쪼그려 앉으면 이백 정도, 서 있으면서 허리를 구부리면 한 이백 이상이 걸리게 됩니다. 아무리 가벼운 물건도 바닥에서 들 때는 허리만 사용하지 말고 무릎을 약간 구부려 드는 게 좋겠습니다.